펜듈럼 다우징 맛보기, 이해와 활용을 위한 요약 코스, 건강과 사업, 투자, 입시와 취직, 연애, 직원 뽑기 등 점쟁이에게 가지 말고 다우징을 활용하자. 우리는 매 순간 선택과 결정을 마주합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리는 결정 중 몇 가지는 우리의 인생을 크게 바꿀 수 있습니다. 작은 선택 하나가 하루의 운명을 바꾸고 큰 결정 하나가 인생을 바꿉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선택들이 항상 명확하지는 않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이런 고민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여러분은 선택을 위해 어떤 방법을 사용하시나요? 첫째, 생활 속에서의 선택과 고민으로. 우리의 일상 속에는 겉보기엔 사소해 보이지만 사실은 삶에 영향을 미치는 선택들이 숨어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 음식을 먹는 것이 내 몸에 맞을까? 이 부동산 구매가 적절한가? 잠자리에 수맥이 있어서 건강을 해치지는 않을까? 이 주식을 구매하면 수익을 낼 수 있나? 상대가 지금 거짓을 말하고 있지는 않나? 이런 질문들은 사소해 보이지만 건강과 기분, 그리고 우리의 재정 상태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정에 고민이 된다면 펜듈럼 다우징은 빠르게 명확한 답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둘째로, 사업이나 직장에서는 더 큰 무게를 가진 결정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 투자를 해야 할까? 이 지원자가 우리 팀에 적합할까? 이 시점에서 사업 확장을 추진하는 것이 현명할까? 예를 들어 작은 사업을 운영하는 사장님이라면 새로운 제품을 출시하거나 확장 계획을 세울 때 큰 고민에 빠질 수 있습니다. 모든 데이터를 분석하더라도 이 방향이 맞는가? 라는 질문은 남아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펜듈럼 다우징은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의 직관적인 결정을 도와주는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인간관계에서도 우리는 끊임없이 고민합니다. 관계의 지속 여부를 위해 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나에게 도움이 될까? 혹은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화를 시도해야 할까? 아니면 시간을 두는 것이 나을까? 또는 이 사람과의 협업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까? 등등등. 예를 들어 여러분이 중요한 관계를 지속해야 할지 고민하고 있다면 이 관계가 나의 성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까? 라고 질문할 수 있습니다. 펜듈럼 다우징은 여러분의 내면의 목소리를 듣고 더 나은 결정을 내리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결정을 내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명확한 답입니다. 하지만 정보만으로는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내면적인 지혜와 직관에 의지해야 합니다. 펜듈럼 다우징은 이런 순간에 여러분이 더 자신감 있고 확신을 가지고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이 말해주는 미묘한 신호를 읽어내고 감정적인 혼란을 배제하고 빠르고 명확하게 방향을 제시하는 도구입니다. 앞으로의 시리즈에서 우리는 펜듈럼 다우징이 여러분의 삶에서 어떻게 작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그것을 배우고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러나 이 코스는 펜듈럼 다우징의 이해와 활용을 위한 아주 기초적이고 전체적인 소개 부분입니다. 정말 간략하고 기초적인 전체의 대강을 다루게 됩니다. 이 과정을 시청하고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후 제공될 중급, 고급 과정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건강과 사업, 관계 등 매 순간 중요한 선택과 결정을 돕는 이 놀라운 도구를 통해 더 명확하고 자신감 있는 삶을 만들어 가세요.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에피소드로 들어가 보실까요?